해마다 이 성탄절 시절이 되면은 온 세상이 들먹들먹하고 흥분에 휩싸이곤 합니다. 이 크리스마스의 의미를 알든 모르든 간에 십이월 이 계절은 온 세상이 들썩들썩하는 그런 계절인 것 같아요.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제 지난 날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도 예수님을 영접하게 된 것이 제 나이 스무 살 때였었거든요. 그런데 스무 살 이전에도 저는 크리스마스가 되면 굉장히 즐거웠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며칠 전부터 계속 크리스마스를 기다렸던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크리스마스 이브가 되면 친구들하고 마음 놓고 올나이트를 하면서 부모님 앞에도 아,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니까 놀아도 되지 않습니까? 하면서 마치 합법적으로 노는 것처럼 그렇게 친구들끼리 모여서 밤새도록 춤추고 술 마시고 노래하고 <laughs> 놀다가 새벽이 지나고 성탄절 아침이 해가 돋아도 깨어나질 못할 때가 많이 있었습니다. 어쨌든 저도 그리스도인이 되기 전부터 크리스마스는 굉장히 기다렸었습니다만, 어, 우리 오늘날도 보면 세계 여러 나라들을 보면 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즐기면서 그렇게 한 해를 보내는 그런 나라들이 있더라고요. 어떤 나라들을 보면 한 시월 달 정도가 되면 벌써 그때부터 크리스마스 기분을 냅니다. 그래서 한 두세 달 동안을 계속 어, 파티를 하면서 어, 그렇게 보내는 그런 지역들도 있더라고요. 어떤 청년들을 보니까 일 년 동안 열심히 벌어서 크리스마스 때 쓰려고 열심히 돈을 번다고 하는 그런 청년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데 말이죠. 올해는 정말 다릅니다. 아, 예, 어떤 때보다도 우리들은 이런 크리스마스 계절을 맞았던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이 계절에는 강원도로 또는 제주도로 이렇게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조차도 사람들 눈치를 보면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행락철에 이런 그 여행객들을 보는 그런 눈초리도 상당히 매섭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 놀기 좋아하는 우리 청소년들은 지금 좀이 쑤셔서 어찌할 바를 몰라요. 모이지도 못하고 여러 가지 사회적인 제약이 너무 많아서 아주 온통 불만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이런 어, 상황 속에서 우리들은 또 감사할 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아, 어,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를 좀 찾아갈 수 있는 계절이 올 한 해 크리스마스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크리스마스에 뒤덮여 있는 온갖 거품들이 조금 제거되어지는, 조금이라도 벗겨지는 그러한 이천이십 년 성탄절 계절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우리의 기념 행사일들 가운데 보면은 굉장히 거품들이 많습니다. 특별히 그 상업주의의 그런 거품들이 굉장히 많죠. 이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아주 오래전부터 벌써 이미 그 상업적으로 물들어 있고요. 그뿐이겠습니까? 무엇이든지 돈만 된다고 하면은 모든 기념일들을 만들어서 그래서 그곳에서 뭔가 물건을 어떻게든지 더 팔으려고 하는 그런 상술의 노예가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뭐 크리스마스가 그렇죠. 할로윈 데이. 아, 우리 자라날 때는 할로윈 데이라는 거 어, 없었죠. 그런데 요즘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아이들에게는 이 할로윈 데이라는 거를 많이 챙겨줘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있죠? 뭐 블랙 데이도 있죠. 빼빼로 데이도 있죠. 아, 그런가 요즘은 보면 짜장면 데이도 있더라고요. 뭐든지 돈이 될 만한 것들은 다들 상술화 시켜서 대중들을 유혹하는 상혼의 그런 손짓이 온 세상에 가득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이 크리스마스에 그를 싸고 있는 온갖 미신들, 이런 미신들 중에 커다란 몇 가지를 좀 벗겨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여러분들 앞에 섰습니다. 한 두세 가지만 우리 한번 벗겨내 보자고요. 크리스마스의 미신을 한번 벗겨내 보자고요. 첫 번째는 뭐냐면, 왜 청, 어, 크리스마스는 십이월 이십오일인가? 네, 그 날짜에 대해서인데요. 여기에 굉장한 미신이 있습니다. 아, 제 말은요, 이십, 십이월 이십오일을 크리스마스로 지내는 게 미신이라는 그런 말이 아니라, 왜 기독교인들은 십이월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로 지내나, 그건 잘못된 거다라고 하는 그러한, 어, 그러한 해설들이 지금 아주 가득해요.
그것이 어디에서 나왔냐면 특별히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이단에서 아주 집중적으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대해서 굉장히 공격을 하면서 그건 기독교인들이 이방신을 섬기는 날 이방신에게 제사 지내는 것이다 라고 하면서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서 강하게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여러분들 한번 인터넷 검색을 통해서 성탄절 또 십이월 이십오일 한번 쳐보시면 그 이단들이 쫙 깔아놓은 그런 글들이 많이 퍼져 있습니다. 사전유에도 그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무엇이 잘못됐는가, 이 해설이 뭐가 잘못됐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변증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우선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서는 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로 지내는 게 잘못되는 거냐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원래 십이월 이십오일은 그 로마 제국 내에서 아주 오래전이죠. 사 세기, 오 세기경에 로마 제국 내에서 그 미트라신, 그러니까 미트라신이라고 하는 것은 로마 군인들이 섬기던 태양의 신이거든요. 그 미트라신을 섬기는 날이 십이월 이십오일이었는데 그것이 나중에 기독교인들이 그날 같이 미트라신을 섬기는 그날 예수님 탄생으로 그거를 지키게 됐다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인들이 십이월 이십오일 날 하는 것은 그것은 이방신에게 예배하는 거다. 이런 식으로 우리를 지적을 합니다. 그런데 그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의 주장은 전혀 설득력을 가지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이미 사 세기, 오 세기 전부터도 기독교인들은 주후 일 세기서 때부터 예수님의 탄생을 기념을 했습니다. 기념을 했고요. 그런데 예수님이 탄생하신 아주 정확한 날짜는 그 누구도 지금 잘 몰라요. 다만 전해오는 그러한 어, 그런 역사적인 기록에 의하면 예수님이 탄생하신 것이 약 삼월 달, 아, 탄생이 아니라 예수님이 잉태되어진, 마리아의 몸에서 잉태되어진 그때가 한 삼월 정도 되어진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로부터 한 구 개월, 십 개월을 어, 어, 이제 플러스 하다 보니까 십이월 정도가 되는 것인데, 그때 로마 제국 내에서는 십이월 달에 여러 축제들이 많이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어차피 어느 한 날을 지정해서 예수님의 탄생일로서 지키기 위해서 그 많은 축제일들 중에서 가장 어, 그 번성하게, 가장 어, 성대하게 치루었던 그런 십이월 달에 그런 축제들을 모아서 그때 기독교인들은 예수님 탄생의 기념일로서 확정함으로 말미암아 그 전에 지키던 그런 미신적인 그리고 이방 종교적인 그런 축제들이 다 무너지고 그 대신 그 자리 위에 기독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일로서 그때부터 지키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에서 말하듯이 어떤 기독교인들이 이방신에게 절하고 이방신을 숭배하는 데 빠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반대로 로마 제국 내에 있었던 그런 여러 가지 종교들의 의식들을 다 굴복시키고 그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그 놀라운 그 사건으로 하나로서 이렇게 뭉쳐서 이것으로서 모든 것을 통합하는 이런 어찌 보면 기독교 종교의 승리를 이때부터 축제를 통해서 지킬 수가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탄생이 십이월 이십사일이냐 뭐 시월 이십사일이냐 십이월 이십오일이냐 이 날짜에 대해서 논하는 것은 사실은 커다란 의미가 없습니다. 오히려 거기에서 찾는 커다란 의미는 예수님의 탄생의 그 기적이 온 세상의 미신적인 그런 전래적인 종교들의 모든 풍습을 다 발밑에 굴복시키고 로마 제국 내에서 커다란 위대한 축제일로서 우뚝 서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러한 평가적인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 여러분 주변에서 그 날짜를 논하면서 기독교인들이 잘못됐다라고 하는 그런 해설들을 들으시거들랑 오히려 그 반대로 그 이방 종교를 이 기독교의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오히려 더 어, 크리스마스를 통해서 모든 왕의 왕이 되신 그리스도를 변증하는 그런 축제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여러분들이 답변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어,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드릴까요? 요즘 크리스마스에 제일 그, 어, 크리스마스 때 제일 각광을 받는 인물이 누굴까요? 우리 고요한 자매님. 크리스마스 때 제일 높아지는 존재가 누굴까요? 네, 그렇습니다. 산타 클로즈. 예, 우리 물론 고요한 자매님의 삶 속에서는 그렇지는 않겠지만 일반 세상 사람들, 모든 일반인들 중에 크리스마스 때 제일 찾는 인물이 산타 크로스. 아니, 도대체 어떻게 된 거지? 그리스도의, 크리스마스의 주인은 원래부터 예수 그리스도셨는데 이게 어떻게 산타 클로스가 되어졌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거리 거리마다 성탄절이 되면 뭐 백화점이나 상점이나 길거리에 이렇게 아름답게 우뚝 서 있는 분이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라 산타클로스 할아버지가 서 있단 말이에요. 도대체 이거 어떻게 된 것이냐? 이 산타클로스란 어떤 인물인가?
이 산타클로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왜 산타클로스인가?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성탄의 주인이 되어야 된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산타클로스는 원래 그의 본명은 산타 니콜라스라고 하는 사람으로서 주후 약 사 세기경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어떠한 그, 어, 곳에 있는 교회 감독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의 생애 동안에 선한 일들을 참 많이 했음으로 인해서 그때부터 사람들은 그분을 기리게 되었어요. 그런데 이 산타 니콜라스라고 하는 그 이름이 이제 서양 영어권으로 이제 그것이 전달이 되어지면서 니콜라스라고 하는 이름이 아니라 하나의 산타클로스라고 하는 그런 말로서 이제 변형이 되어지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 산타클로스라고 하는 인물을 추앙하던 축일은 그때부터 계속 지금도 북유럽 스칸디나비아 지역에 보면은 십이월 달에는 이 산타클로스 축일을 정해서 그들이 기리고 있다고는 하는데, 그러나 이 산타클로스는 이미 세계화되어져 가지고 이제 그 산타클로스의 모습이 여러분을 연상을 해보면 빨간 옷에 배가 불룩 나오고 그 다음에 수염이 허옇고 말이죠. 원래부터 이 산타 니콜라스 감독이 원래부터 그런 모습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것이 이제 서양 문화권 속으로 이제 돌아, 들어오면서 이것이 상업화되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천구백삼십일 년도에 어떤 미국의 어떤 화가가 코카콜라 회사의 그런 부탁을 받아가지고 이 산타클로스를 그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코카콜라 회사에서는 산타클로스의 옷을 빨간색, <laughs> 코카콜라의 그 빨간색으로 좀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고, 그리고 콜라를 마실 때 그 시원한 거품이 나지 않습니까? 그 흰 거품으로 산타클로스의 수염을 만들어 달라고 주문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 미국의 미술 작가는 멋지게 아주 수염이 점잖게 난 배불뚝이 산타클로스 할아버지를 그리게 되었고, 그것이 결국 코카콜라 회사에 의해서 누구든지 산타클로스의 모습을 보기만 하면 코카콜라가 생각이 나도록 이런 상술의 이렇게 이런 유행이 생기게 되었던 것이다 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산타클로스는 말이죠, 이 산타클로스는 한마디로 말하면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자리를 완전히 도적질한 그런 우리 상업주의의 하나의 그런 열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 성스러우신 예수 그리스도가 어, 그 산타크로스라고 하는 그 상업적인 목적의 그런 인물로 둔갑을 해서 오늘날 전 세계 모든 거리거리마다 성탄절을 누비는 그러한 모습을 띠게 되었으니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성탄의 주인이 되셔야 될 예수 그리스도는 온데간데 없고 어, 그 이상스러운 그 산타 할아버지가 이 주인이 되고 있다는 것. 어떤 통계에 의하면 성탄절 때 가장 각광을 받는 사람이 바로 산타클로스다. 제일 많이 찾는다는 거예요, 산타클로스를. 그럼 두 번째는 뭐냐? 예수님? 아닙니다. 두 번째는 크리스마스 트리입니다. 그럼 세 번째겠네요. 예수 그리스도 세 번째. 세 번째도 아닙니다. 세 번째는 바로 성탄 선물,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안타깝게도 예수 그리스도는 맨 마지막, 맨 마지막의 위치, 네 번째로 전락하게 된 것이 오늘날 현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걸 누가 돌이킬 수 있을까요? 누가 다시 예수 그리스도 탄생의 크리스마스의 이 진정한 의미를 온 세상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일반인들이 결코 할 수 없는 일이고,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인 저와 여러분들이 뭔가 작심을 하고 이 잘못되어진 문화를 다시 돌려가지 아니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산타크로스는 오늘날 현대 상업주의의 달콤한 유혹에 지나지 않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저는 십이월 이십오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산타클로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으며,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린다면 바로 크리스마스 때 우리가 함께 서로 그 인사할 때 뭐라고 하지요? 예? 예, 메리 크리스마스. 우리 고요한 자매하고 저하고 아까 리허설을 한 것 같으죠? <laughs> 예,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합니다. 근데 이 도대체 이 Merry Chris, Merry Christmas가 뭐예요? 즐거운 크리스마스. 이 메리라고 하는 것이 이 크리스마스의 이 진정한 의미를 굉장히 상실시키고 있는 것이죠. 언제부터 메리예요? 네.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가 거룩하게 헌신하고 거룩하게 예배를 드리는 크리스마스여야 할 크리스마스가 즐거운 크리스마스, 띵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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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즐거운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로 변했단 말입니다. 예. 온통 온통 온 세상이 다 메리 크리스마스 하면서 흥겹게 노는 그런 계절로 변하고 말았다는 거예요. 자, 과연 크리스마스가 메리 크리스마스여만 할까요? 자, 크리스마스가 뭘까요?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두 단어의 복합어입니다. 하나는 크리스, 하나는 마스죠. 크리스라고 하는 것은 라틴어로 Christus, 즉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거죠. 마스는 무엇이죠? 마스는 매스, 그리고 라틴어로는 미사. 이것은 예배를 말하는 것입니다. 즉 크리스마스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께 대하여 예배드리는 날입니다. 할렐루야. 예, 그리스도께 대하여 예배하는 날입니다. 그리스도를 경배하는 날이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오늘도 그래야만 하지요. 이것이 처음 고대로부터 기독교가 탄생하고서부터 계속적으로 주님의 나심을 기뻐하고 그분 앞에서 경배하는 이 예배가 바로 크리스마스의 기원이었던 거예요. 여기에 거품들이 아까 그 산타 크로스 할아버지의 그 어, 턱수염의 그 거품처럼 말이죠. 이 크리스마스의 진정한 의미 속에 거품이 막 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언제부턴가 자꾸 크리스마스는 즐거, 즐겁게 노는 날. 그러다 보니까 메리, 즐거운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이것이 온 세계에 지금 통용화 되어졌다는 거예요. 얼마나 안타까운 일인지 몰라요. 이 어, 이미 습관적으로 사용되어지는 이 관용어를 우리가 뒤바꿀 수 있는 힘이 상당히 약하다고 생각을 해요. 메리 크리스마스라는 말을 좀 다른 말로 수식을 해야 될 필요성은 있습니다. 그런데 워낙 너무 퍼져 있기 때문에 이걸 돌이킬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자, 우선 우리들은 그러므로 이 크리스마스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을 우리가 축하하는 날이어야 합니다. 그 그리스도의 나심을 즐거워하고 그분의 나심을 기뻐하는 날이어야 됩니다. 그 기쁨 속에서 예배하는 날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 또한 크리스마스는 어, 이 땅에 나셨을 뿐 아니라 또한 성령으로서 우리 영혼 속에 새롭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 시즌이 바로 크리스마스 시즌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축하해야 할 이 멋진 그 영광스러운 이 크리스마스 시즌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우리들 온 세계 사람들하고 같이 나눠야 될 그러한 의무가 우리에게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온 세계 앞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크리스마스 시즌의 진정한 영웅, 진정한 영웅이라고 하는 사실을 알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구원하시는 유일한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선포하고, 그분이 우리 안에 탄생하셔서 우리 안에 거룩하게 임재하셔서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온 세상을 위한 진정한 크리스마스의 선물이라고 하는 사실을 온 누리에 전파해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 특별한 계절에 우리는 주님께 거룩한 예배를 통하여 Holy, Holy Christmas로서의 그런 예배를 드려야 되겠죠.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는 그리스도의 나심과 우리 속에 성령 안에서 그분의 사심에 대한 그런 축하와 깊은 묵상을 통하여 우리들은 즐거움의 크리스마스, 그야말로 Merry Christmas의 그러한 기쁨이 우리 속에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이 계절에 저는 이렇게 외치고 싶어요. 세상 사람들은 뜻도 모르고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라고 말하지만 우리는 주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는 크리스마스, 그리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즐거움의 크리스마스가 돼야 된다는 그런 뜻에서 Holy and Merry Christmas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저는 사실 Holy Christmas라고 말하고 싶은데 어, Holy Christmas라고 하면은 누구도 같이 따라서 안 할 것 같아요. 그래서 Holy and Merry Christmas, Holy and Merry Christmas 한다면 아, 사람들은 같이 화답을 하겠다. 한번 권사님 저하고 한번 해보시겠어요? Holy and Merry Christmas. 아주 자연스럽습니다. 예, 여러분 저에게 동의하신다면 제가 한번 할 테니 여러분들도 한번 한번 멋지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Holy and Merry Christmas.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더 Holy and Merry Christmas 기도하겠습니다.